한국자산관리공사는 가계지원 사업을 통해 금융 취약계층의 신용회복과 경제적 재기를 돕고 있습니다. 가계지원 사업에는 채무조정, 신용회복 지원, 소액대출 제도가 있습니다. 먼저 채무조정 제도는 캠코가 금융회사로부터 연체 채권을 인수하여 이자와 원금을 감면해드리는 제도입니다. 감면율은 소득 및 재산 등에 따라 상이하며 특수 채무관계자의 경우 별도의 채무 감면율을 적용합니다. 상환기간은 최장 십 년이며 심의를 통해 일정 기간 상환을 유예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한 캠코는 채무자가 채무조정 승인을 받고 일 회차 금액을 납부한 경우 연체 정보를 해제하여 신용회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추심 압박으로부터 벗어나 채무 상환에 대한 부담이 완화됩니다. 다음으로 소액대출 제도는 채무 상환으로 인해 생활비가 부족하거나 갑자기 목돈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긴급 생활안정자금 지원 제도입니다. 소액대출은 캠코가 관리 중인 채권의 채무자 중 육 개월 이상 성실 상환자, 완제 후 삼 년 이내인 자가 대상이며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채무조정과 소액대출 상담 및 신청은 캠코 고객지원센터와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 함께하는 따뜻한 금융, 다시하는 산뜻한 출발. 캠코는 금융소외자들의 경제적 재기를 위해 언제나 노력하겠습니다. 캠코 한국자산관리공사.